아, 그럼 돈 뽑는 거였음? 덕후랑 미르 구경하는 중.
응?
돈 뽑는 거였네.
아니, 두 도박꾼이 지랄하는 거. 백구십팔.
아, 콜라나 가져올까? 살짝 목마른데.
나 콜라 다 마셨어.
나 요거트 먹고 있는데 목마르다.
또 사.
나도 다 마셔서 샀어.
아! 아, 케이오 됐어. 콜라 왜 이렇게 많이 삼? 부럽다.
콜라? 우리 수분 보충을 대부분 콜라로 해, 미르랑 나는.
부럽다. 이 나라는 물이 콜라보다 싸, 비싼데.
우리나라도 훨씬 비싼데.
물이요?
우리 콜라보다 비싼 건 어?
어?
어? 물이 더 비싸다고?
네. 그러니까 콜라 일 달러인데 물은 이 달러임.
어?
그런 식임.
어?
응, 그래?
살아야겠다.
그러면 나보다 콜라로 수분 보충하자.
오! 나 사 등!
오.
오, 씨발! 나 멍 때리면서 했는데 한 마리 더 잡았으면 아, 삼 등인데 세 개. 아, 개 아깝다. 아, 한 마리 놓친 거. 아, 씨발.